자, 이제 2018학년도 6월 평가원 나형 17번 문제 보겠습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대요. 이때 시각 T, T는 0보다 크다, 그죠? 이때 위치에 대한 지금 식이 주어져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P의 운동 방향이 원점에서 바뀔 때라고 지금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놈을 좀 해석해야지. 우리가 지금 이제 운동 방향이라는 것은 누가 결정을 한다? 속도가 결정을 하더라. 그러면 운동 방향의 변화라는 것은 속도의 뭐가 발생한다? 부호 변화가 발생할 거예요. 속도의 부호 변화가 발생할 때 그놈의 위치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원점이 된다. 자, 속도의 부호 변화가 발생하는 순간, 자, 부호 변화가 발생하는 순간, 발생하는 순간이 지금 이제 위치가 어디다? 원점이다. 요놈의 위치가 지금 이제 뭐가 된다? 원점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먼저 속도의 부호 변화를 살펴야 돼. 운동 방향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그러면 위치에 대한 지금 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자, 위치식 x는 하고요. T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2t에다가 플러스 k가 있으면 요놈을 가지고 내가 지금 미분하면서 뭘 구한다? 속도식을 구해냅니다. 자, 미분하게 되면 3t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2가 되고요. 요놈이 지금 이제 0이 되는 순간을 찾아야 되지. 그러면 t값은 뿔마 2가 나오는데 양수여야 되니까 t값은 지금 이제 뭐다? 2구나. 이렇게 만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도 상관이 없어. 자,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까? 자, 이렇게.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됩니까? t축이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t값은 어차피 0보다 크지. 그러면 원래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일 때 요 놈을 내가 지금 이제 v축이라고 둔다 치면 이 그래프는 0, 마이너스 12에서 지금 꼭지를 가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어디만 그리는 거야? 여기 비어있고 얘만 살짝 그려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때 바뀌는 순간이 뭐가 되는 거다? t값이 2가 된 거다. 이런 얘기고 음의 방향 가다가 양의 방향으로 바꾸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거야. 발생한 순간의 위치가 지금 누구라고요? 요 놈이 지금 이제 원점이라고요. 그럼 t에다가 2를 집어 넣었을 때 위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원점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서 할 건 t값이 2가 되는 순간 요놈의 위치가 지금 이제 얼마다? 얘가 지금 원점이니까 0이구나. 이걸 가지고 풀면 되겠죠. 그러면 위치식에다가 집어넣으면 됩니다. 결국에 x라는 거에다가 내가 t2 넣으면 8 마이너스 24 플러스 k값, 위치가 지금 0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따라서 k값은 지금 이제 얼마 나온다? 16이다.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끝날 거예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가 뭔지를 잘 체크하면서 구하고 싶은 걸 잘 구해놓고 식에다가 잘 대입해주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